인어공주 실사판입니다. 일단 개봉 전부터 논란이 많았잖아요. 진짜 심각합니다. 일단 빨강머리가 아니에요. 빨강머리가 아닌데 사람들은 빨강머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게 약간 노래도 이상하고요. 그래픽도 배경하고 따로 놀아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매개체는 되게 실사 같은데 이게 뭉쳐지니까 배경하고 따로 놉니다. 그래픽도 이상하고 약간 그냥 디즈니 플러스에 개봉할 영화 수준이지 이걸 극장 개봉하다니 진짜 미친 거죠. 디즈니가 진짜 미친 거예요. 오히려 악역이 진짜 예쁩니다. <laughs> 와씨. 아, 보는 내내 이게 이질감이 있고 노래도 못 불러요. 그 음악에 비해 그 반주에 비해 가성이 딸립니다. 그 반주는 엄청 시끄럽고 웅장한데 목소리가 거의 이게 묻혀버려요. 이게 뭐 그냥 망한 거죠. 예, 그냥 망한 영화입니다. 돈 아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보지 마세요. 결말 부분도 진짜 개 욕 나옵니다. 아, 연출부터 별로예요, 이거. 감사합니다.